고양이는 어떻게 의사소통을 하는지 알고 계셨나요? 고양이의 가르랑거림은 고양이의 의사소통 도구입니다. 고양이는 가르랑거림을 사용하여 사람과 또는 다른 고양이와 의사소통합니다. 고양이는 만족감을 표현하거나 관심을 요청하거나 고통스럽다는 신호를 보내기 위해 가르랑거릴 수도 있습니다. 고양이가 가르랑거리는 가장 일반적인 이유는 행복과 휴식입니다. 고양이는 누군가 자신을 쓰다듬을 때, 햇볕이 잘 드는 곳에 웅크리고 있을 때, 또는 단지 만족감을 느낄 때 가르랑거릴 수 있습니다. 고양이의 가르랑거림에는 치유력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일부 연구에서는 가르랑거리는 동안 생성되는 진동이 뼈와 조직 치유를 촉진할 수 있다고 합니다. 고양이는 스트레스를 받거나 불안할 때 가르랑거리는 소리를 자주 냅니다. 고양이의 가르랑거림은 불편한 상황에서 자신을 진정시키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엄마 고양이는 새끼 고양이와 유대감을 형성하기 위해 가르릉거립니다. 이는 새끼 고양이가 어미를 찾는 데 도움이 되며 새끼 고양이에게도 안심이 됩니다. 고양이는 부상을 입었거나 아플 때 가르랑거릴 수 있습니다. 이는 스스로를 위로하는 방법이며 주인에게 자신이 뭔가 잘못되었다는 신호를 보내는 것이기도 합니다. 고양이는 특히 음식을 원할 때나 주의를 끌고 싶을 때 가르랑거릴 수 있습니다. 배고파요. 나한테 관심 좀 가져주세요. 라고 말하는 거죠. 사람에게 고유한 목소리가 있는 것처럼 고양이의 가르랑거리는 소리도 고양이마다 각각 다릅니다. 어떤 고양이는 큰 소리로 가르랑거리는 반면 다른 고양이는 조용합니다. 고양이에게 관심을 갖고 지켜보다 보면 고양이의 독특한 가르랑거리는 스타일을 알게 될 것입니다. 고양이의 가르랑거리는 소리와 동작에 주의를 기울여 보세요. 고양이가 꼬리를 부풀리고 등을 굽힌 채 가르랑거리는 소리를 낸다면 이는 만족감이 아니라 공격성이나 두려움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고양이의 가르랑거리는 소리는 행복해서만은 아닙니다. 고양이의 가르랑거리는 소리는 종종 기쁨과 관련이 있지만 고양이는 고통스럽거나 불편할 때 가르랑거리는 소리를 낼 수도 있습니다. 고양이의 감정 상태를 이해하려면 고양이의 전반적인 신체 언어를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양이의 가르랑거림을 이해하면 고양이와 더 행복하게 생활할 수 있어요. 고양이를 진심으로 사랑한다면 고양이의 가르랑거림에 주의를 기울여주세요.